주식 실력을 키워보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뭘 먼저 배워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자칭 고수분들 아니면 타칭 고수분들, 많은 분들이 손절을 잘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죠. 주식 배우려면 손절부터 배워야 됩니다 라는 얘기들을 하시는데, 오늘은 요 손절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도 이제 손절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저는 손절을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해서 이 손절에 관한 논쟁은 끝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다른 관점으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건데요. 좀 이해하기 쉽게 하나의 좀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제 채널 보시는 분들 대부분 남성분들입니다. 한 90% 정도가 남성분들일 거예요. 자, 남성분들 축구 좋아하시죠? 오늘 얘기는 좀 약간 주식하고 축구하고 좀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당구라던가 골프라던가 이런 걸로 한번 좀 비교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오늘은 축구입니다. 주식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는 그런 뭔가를 하는 건요, 처음 매수를 들어가는 그거는 이제 축구로 따지면은 공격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골을 넣기 위해서 공격수가 그 상대편 진영에서 골 area 근처에서 자, 이렇게 막 공을 가지고서 드리블을 친다던가 뭐 패스를 한다던가 그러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공격을 빡 성공시켜서 골이 들어가면은 우리가 수익을 챙기는 그런 개념인데, 축구를 하다 보면은 계속 공격만 해서 계속 골만 넣을 수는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공격수가 수비수한테 공을 뺏기게 되죠. 이게 우리가 공격을 하면은 한 8번은 성공을 하고 2번은 뺏긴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축구 경기를 하다 보면은 공을 뺏기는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내가 이제 공격을 하는 거를 만약에 100번 공격을 하는데 98번을 실패해도 이기는 팀이 이겨요. 어떻게 이기느냐? 수비를 하니까 이기는 거죠. 근데 100번을 공격을 하다가 98번을 수비를 잘 성공을 해내면 나머지 2번의 찬스에서 골을 넣어서 2대 0으로 이긴다던가 아니면 2대 1로 이긴다던가 이런 식의 이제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 이기는 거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공격을 하면요, 그 공격이 매번 먹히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뭐 가치 투자를 하느냐 아니면 뭐 고점 돌파 try를 하느냐 뭘 하느냐 다 비슷해요. 우리가 공격을 하는 족족 성공할 수만 없어요. 물론 완전히 완벽한 찬스에서만 나는 공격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 공격 확률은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게 주식을 했을 때의 문제는 몇몇 안 되는 그 찬스가 어그러지는 그런 공격 실패의 순간에 보다 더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완벽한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게 실패하는 경우에 대한 대비가 안 서 있는 거잖아요. 내 매매에 확신이 있으면 있을수록 거기에 더 큰 자금을 넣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공격을 할 때마다 큰 수익을 거둬들이는 게 이제 자명하지만, 내 예상과 다르게 그 공격이 실패가 되고 안 좋아지는 상황이 되면, 주식으로 따지면 이제 떨어지는 상황이 됐을 때 큰 자금이 들어가고 뭐 모든 내 전재산이 들어가고 레버리지까지 껴가지고 막 스톡론까지 들어가고 뭐 미수까지 들어가고 이렇게 된 상황이라 그러면은 반대 매매 맞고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주식을 하면은 축구랑 비슷하게 뭐냐면은 공격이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방어에 대한 대비를 잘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는 거죠. 야, 그러니까 방어를 하는 그런 최일선에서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손절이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맞는 말 같죠? 공격을 하다가 안 되면은 손절 빡 하고, 자, 손실 최소화를 한 다음에 확률 높은 공격을 이어나가면은 큰 수익을 이렇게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은 이게 누구나 이제 해볼 만한 생각이니까 그러해 보이죠. 축구로 또 비유를 한번 얘기를 해서 들어보면요. 이게 어떤 케이스냐면 우리가 공격을 하다가 공을 뺏기면은 공격수가 빨리 압박을 해서 공을 차단해서 다시 공을 빼앗아야 돼 라는 개념이 저는 이제 손절의 개념이라고 봅니다. 손절도 어떻게 보면 수비는 수비예요. 수비의 방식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그 수비의 방식 중에 하나에만 우리가 목을 매게 되면은 공격수가 공격을 하다가 공을 뺏기고 그 공을 다시 뺏으려고 공격수가 압박을 했는데 그 공을 못 뺏었을 때 수비수가 없는 거예요, 뒤에. 자, 그렇게 되면은 그냥 골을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몇 번 하다 보면은 심리적으로 타격이 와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공격수가요, 공격을 못 합니다. 왜냐면 뒤에 수비수가 없는데 내가 이제 마음껏 공격을 하려면은 내가 어떻게도 뭐 뺏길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고서 좀 현란한 묘기도 부려보고 어려운 패스들을 주고받으면서 좀 좋은 찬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뒤에 수비가 없어요. 뺏기면 내가 뺏어야 돼. 뺏기면 내가 뺏어야 되는 상황이면은 좀 약간 그런 도전적인 챌린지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안전한 선택만을 하게 되고, 이게 아이러니하게 공격수가 안전한 선택만 하고 안전한 패스만 한다. 그런 것만 하다 보면은 공을 뺏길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게 문제인 거죠. 공격을 성공할 확률이 되게 낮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게 주식이란 거를 우리가 손절에만 기대서 주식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이거를 지금 매수를 해서 수익이 안 나는 그런 상황에 손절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가서 스스로를 몰고 가서 주식을 하게 되면은 첫 매수부터 마지막 매도하는 순간까지 제대로 된 공격을 펼치기가 어려운 겁니다. 내가 원래는 돈이 1억이 있는데 한 100만 원만 가지고 주식을 한다던가, 뭐 아니면 뭐 200만 원, 뭐 많아봤자 1000만 원만 가지고 주식을 한다던가, 나머지 9천만 원 그냥 놀고 있는 거야. 무서운 거야. 여기 9천만 원까지 해서 다 들어가서 1억을 하기에는 무서운 거예요. 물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전재산을 가지고 이걸 해가지고 손절하면서 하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 무모한 사람, 잘 모르는 사람. 왠지 내가 공격하다 뺏기면 다시 공 뺏으면 된다고만 그냥 생각하는 사람들. 근데 내가 공격하다 공 뺏긴다고 해서 그 공을 다시 뺏는다는 확신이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에 내가 가진 돈을 다 들어가기도 어렵고 내 가진 역량을 다 발휘하기도 어려워요. 되게 소극적인 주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주식을 뭐 칼 손절을 하고 뭐 단타를 친다, 막 현란하게 뭐 스캘핑을 한다 이런 사람들은요, 실제로 심리적으로 보면요, 그 행위 자체는 되게 소극적인 행동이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주식을 잘 모르는 분들이 옆에서 보면은 야, 저 사람 스캘핑한데 뭐 단기 단타한데 야, 손절 치면서 저렇게 주식을 잘하네, 야, 되게 공격적이다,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매우 소극적인 주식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봐왔던 많은 분들도 실제로 그런 거를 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
수많은 클럽에 오신 분들, 아니면 이제 뭐 다른 커뮤니티에서 하는 그런 분들을 봐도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제대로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축구처럼, 제대로 된 축구처럼 뒤에 수비수들 넣고요, 뭐 4-3-3, 4-4-2 이런 포메이션 두고요, 공격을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공을 뺏겼을 때 수비수들이 뒤를 받쳐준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혼자 하는 거지만 그 팀워크를 발휘하면서 주식을 해야 돼요. 뭐 어떤 주식을 매수를 해서 어떻게 잘 만들어가는 와중에 뭐 악재가 뜬다던가, 뭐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진다던가, 이 종목에 뭔가 안 좋은 뉴스가 뜬다던가, 그래서 이 종목이 하향 곡선을 그릴 때 갑자기 급락을 한다던가 아니면 천천히 하락한다던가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야, 떨어지네, 손절하자 이렇게 하면서 도망갈 게 아니라, 떨어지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그 공을 뺏어서 다시 빌드업을 잘 해나가서 포메이션을 잘 이렇게 구축해 나가면서 공을 공격수 있는 데까지 연결을 시켜서 마지막 득점을 올리느냐, 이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고민의 일종으로 손절도 있을 수 있어요. 야, 이거 안 되겠다. 이 상황은 우리가 경기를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 경기는 그냥 지자. 대신 다음 경기를 우리가 이기면 되잖아 라는 생각에 뭐 손해를 감수하고 손절까지 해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최후의 마지막 순간에 해야 되는 선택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면은 물론 이제 뭐 주식은 누구랑 싸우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내 선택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의미 없는 선택을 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중요하게 첫 발을 내디뎠고 중요하게 공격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조금 떨어지는 것 같다고 손절을 할 거면 그러면 아예 안 하는 게 나은 거고, 떨어지는 순간에 뭐 어떤 식으로 이 흐름을, 이 게임을 나한테 유리하게 만들 것인가, 이런 고민이 필요한 건데, 뭐 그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기술적으로 따지면은 계속 물타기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물타기를 하다가 좀 올랐을 때 좀 팔고 일부러 매도를 하고 다시 물타기를 한다던가, 이게 여러분들 이해하라는 뜻으로 물타기라는 용어를 썼지만 실제로는 이게 분할 매수이고 손실 상황에서의 일부 매도, 그러니까 이거는 뭐 부분 손절 뭐 이런 것도 전략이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예전에 이제 뭐 우리가 아플 때 갑자기 대수술을 감행하느냐, 아니면 좀 아플 때 적당히 물리치료 해주면서 수술 없이 그 병을 낫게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내가 주식을 공격을 했을 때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 적정한 관리 기술을 발휘하고 적정하게 운영의 묘를 발휘해서 이 주식 계좌라는 전체적인 게임을 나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끌어가는 것. 저는 이게 주식이라고 보고요. 이 운영을 잘하면 잘할수록 세련되게 주식을 하는 거라고 봅니다. 종목 선정을 잘해서 뭐 조금 더 높은 수익을 낸다던가 뭐 많은 높은 수익을 낸다던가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운영의 묘가 없는데 뭐 종목 선정을 어쩌고 한다, 운영의 묘 없이 그냥 손절을 해가면서 고수익을 올린다, 그거는 저는 애시당초 어불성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식이란 게 뭐 어려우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사실 이제 뭐 저도 이제 10년을 넘게 막 주식을 하고 있는 건데 생각해 보니까. 근데 10년 동안 주식이 계속 쉬웠냐? 계속 잘 됐냐? 아닙니다. 몇 년 동안은 어려웠고 뭔지도 모르겠었고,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그냥 갈팡질팡만 했었어요. 근데 그 갈팡질팡하던 그런 시기에서 넘어가서 제대로 된 성과를 내는 그런 단계는 지금처럼 뭐 각자 방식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운영의 묘가 들어온 거예요. 아, 이렇게 했을 때 내 계좌가 크게 타격을 받지 않고 운영이 돼가는구나. 그러면서 시간이 쌓아가면서 시간이 지나가면서 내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플러스가 점점 점점 쌓여가는구나. 이런 경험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안타깝게 아유, 그 뭐 관리, 운영, 뭐 부분 매수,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야, 나는 그렇게는 복잡해서 못해. 왜? 나는 직업이 있고 바빠요. 운전도 해야 되고 뭐 미팅도 해야 되고 회사를 다녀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섬세하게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 합니까? 그거는 모니터 매일 볼 수 있고 컴퓨터 앞에서 주식을 매일 볼 수 있는 그런 전업 투자자 아니면 전업 투자자에 준하는 그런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나 같은 직장인들은 그냥 좋은 주식 잘 발굴하고 좋은 타이밍 기다려서 한 번에 들어가가지고 그거로 끝까지 버텨서 나는 수익을 크게 낼 거야 라고 그냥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잠깐 돈 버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 반복하면요, 저는 100점 100패라고 봅니다. 그거 반복하면 한 번 정도는 이길 수 있어요. 한 번 정도는 이길 수 있는데 그게 반복되면은 그 결과는 최종적으로 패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돈을 내가 10억을 벌었네, 100억을 벌었네 다 똑같다고 봅니다. 실제로 그런 사람 많아요. 많습니다. 뭐 몇백억 자산에 올랐네, 뭐 몇십억 벌었네, 그러다가 도루묵 되는 게 운영의 묘가 없는 거예요. 손실 상황에서의 리스크 관리를 못하는데 주식을 어떻게 성공하겠냐고요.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얘기는 나는 리스크 관리 안 하겠습니다. 나는 골치 아파서 리스크 관리 못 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그 결과는 너무나 뻔하다는 거죠. 자, 리스크 관리를 하는 훌륭한 방법이 손절이 있습니다. 그냥 잘라내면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 손절하다가 끝나요. 정말 손절하다 끝나는 겁니다. 요즘처럼 장이 좋으면 그나마 좀 나아요. 근데 장이 나쁘면요, 정말 내가 들어가면 손절하고 들어가면 손절하고 들어가면 손절하고 그래야 되는데 주식 할 맛이 나겠어요? 소극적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내가 살아는 남았는데 돈은 못 버는구나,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라서 우리가 주식을 제일 처음 먼저 배워야 되는 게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주관적인 거지만 어느 정도 주관적인 거지만 버티는 힘을 저는 배워야 된다고 봅니다. 내가 주식을 매수를 해서 버티는 거, 이거 그냥 마냥 존버하자 이런 게 아니에요. 마냥 존버하면 주식이 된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그래도 그 존버라도 하고 버티는 그 체력이라도 있으면은 여기에 뭐 운영의 묘를 더하든 뭐라든 뭐 새로운 걸 얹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자마자 팔고 떨어질 것 같으면 팔고 이런 게 습관화돼 있는 사람들은요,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축구라는 게 이제 수비도 있고 공격도 있고 여러 가지 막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플레이어들끼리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는 거라는 거죠. 요즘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상황인데 나는 왜 주식을 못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면요, 애초에 시작점이 잘못돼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매우 많거든요. 그리고 그 시작점이 잘못 껴지는 그 첫 번째 거를 가만히 보면은 이 손절이라는 거를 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다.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 나도 조금 약간 그랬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은 한번 이번 기회에 좀 완전히 다른 판을 이렇게 습관화 시켜보는 계기로 삼아 보셨으면 좋겠고, 또 완전 반대로 나는 그냥 그래 무조건 존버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또 얘기가 그렇게 흘러가 버리면 그것 또한 또 승산이 없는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균형 잡힌 사고를 했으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 영상이라던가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 채널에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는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요. 저는 다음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보다 더 디테일한 내용으로, 보다 더 깊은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